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삼 년 안짝으로 돌아가신 분이 누구예요?
음, 시, 아, 주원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네, 시댁에.
뇌출혈인지 뇌출혈?
음, 아프셔가지고.
풍, 풍, 풍으로 가신 분은 누구야?
네네네. 풍으로 가신 분은, 시댁 쪽에 워낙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많아요.
음. 어, 아파서 가신 분이 많고 밖에서 객사하신 분도 있어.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찾지 못하는 시신인지 흘러내린 묘자리인지 뭔가를 못 찾는다 그런다.
어,
어?
음,
할머니가, 시댁 할머니가 많이 빌었어요. 정화수도 놓고.
음, 음, 마- 맞아요.
응? 이렇게. 아니 진짜로 아, 맞아?
많이 비셔. 네, 네.
알아? 어? 너 오늘 이렇게 공을 들여야 집안이 아니시냐. 권씨에도 다 이렇게 내 기주야. 너 오늘 사주팔자가 네가 시집을 조금 더 늦게 가야 되는 사주인데 너무 일찍 갔다.
음,
어? 그래서 인간의 땜을 더하고 갔으면 네가 고생을 조금 덜 할 수 있는 사주고, 너는 시집을 조금 늦게 갔다고 하면 지금 남자도 지금 신랑도 너무 착하지만은 조금 더 금전이나 이런 걸로 조금 덜 부딪히면서 갈 수 있었는데, 에휴, 그놈의 사랑이 웬 말인지 어, 사랑 사랑 내 사랑을 하다가 어, 일찍이도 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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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무슨 이렇게 애는 셋씩이나 낳아가지고, 응?
네.
본인이 움직여야 되는 사주야. 상업으로 풀어먹고 영업으로 풀어먹어야 되는 사주인데, 예, 그럼 이 셋을 누가 키우니?
음,
어린이집 선생님이 키우니?
어린이집.
<laughs> 미치겠다.
맞습니다.
응?
네.
오늘 하루에 할머니 쓰러져서 권씨에도 내 기주야. 너 오늘 지금 하는 일이 상업 영업으로 한다고 하지만은 네가 참 화술도 좋고 인물 좋고 화상 좋고 고객들한테 네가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데 지금 뭔가가 이렇게 주춤하는 형국이 아니시냐.
음, 네,
그래서 이거를 계속은 해야 되긴 해야 돼.
네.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내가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거를 어쩔 수 없이는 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두려움증이 막 앞을 쓰고, 응?
맞아요. 어, 맞아요. 그, 음,
이 직장이 맞는지 저 직장이 맞는지 지금 약간의 갈팡질팡, 어?
음, 맞아요.
산란이 들어오는 형국 아니시냐. 오늘 또 오늘 선정필라는 다 이렇게 대주님 아니시냐. 다 이렇게 다 직업으로는 손으로 만지고 불을 다루고 가스를 다뤄야 되는 팔자인데, 어?
음,
아이고 이 직업은 참 잘했다. 어, 잘은 했다마는 니네가 이렇게 장사를 하고 사, 사업을 하고 따로 하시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서도 아빠가 계신 자리, 아빠가 계신 자리에서도 금전으로 아이고 야 여기 괜찮다 어 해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그랬어.
음, 음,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도 돈을 못 벌었다 소리는 못해. 된다고 된다고 조금씩 그래도 올라가고 상위권을 탔는데 코로나 아닌 코로나에 경제 시국에 따라 조금 주춤하는 형국이 아니시냐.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게를 계속 끌고 갈지 안 끌고 가야 될지 이것도 고민이시라 그런다.
음.
계약이 언제예요?
이제 내년, 이 내년 유월에 저희가 있으니까 내년 유월.
내년. 내년 유월.
네.
근데 어쨌든 이 자리를 자꾸 지키려고 하는 욕심은 있어, 아빠가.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다른 것도 나오지는 않아. 어, 이거보다 조금 못한 게 나오시니까는 있을 수 있는 만큼의 조금 버텨보라 그러시고, 삼, 사 년 수장이 되어놓으니까 삼, 사 년을 잘 버티고 가면 그래도 괜찮다 그러시는데 지금 메뉴 중에 조금 한두 개를 늘릴 게 보이신다 그래.
어, 음, 음, 음,
어, 그래서 거기서 조금 대박을 칠 수 있는 중박, 어, 중박까지 칠 수 있는 뭐가 있다 그러시니까 메뉴 개발에 조금 힘을 써보라 그러시기도 하고.
어, 좀, 아, 음,
아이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니네 천생연분이 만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야.
음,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아픔을 안아주고 배려해주고 피곤하면 뭔가라도 도와주려고 하고, 어, 의논공론을 잘하고 그래도 자손들한테 자손들 잘 키우려고 서로 많이 노력을 한다 그래.
음, 네, 맞아요.
신이 봐도 이쁘고 조상이 봐도 이쁘시다.
음, 음,
엄마가 이렇게 보면은 조금 무뚝뚝해 보이고, 어?
맞아요.
조금 깐깐해 보이는 게 있지만은 엄마도 마음이 참 여려, 여려.
음, 음, 음,
근데 굉장히 똑똑해. 어. 엄마가 어쨌든 간에 내 가정에서도 의논 공론을 하지만은 엄마가 대장 역할을 조금 해야 돼.
아,
아빠가 약간 우유부단한 데 있어. 어, 그래서 엄마가 옆에서 잘 잡아주면은 상업으로 영업적으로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잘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음, 음, 네,
그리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도 그냥 계속 계셔. 어, 다른 데 뭐가 이렇게 딱히 보이지가 않아.
음, 음,
일단은 기다려보라 그러신다. 내년 삼월에서 유월이 고비시라고 하는데 거기까지만 잘 지나가면 그나마도 괜찮다 그래.
음,
언니 운이 그렇게 들어왔어 또.
음, 음,
응. 아이고, 우리는 우리 엄마랑 아빠가 그리워.
음, 맞아요.
응? 왠지 엄마 품이 그립고 아빠 품이 그립다.
진짜, 맞아요.
그래서 아, 나도 엄마랑 아빠랑 어디도 놀러 가고 어디도 자주 가고 싶고 지금 얘가 어디 가고 싶은데 놀러 가자는 데가 있었는데 못 갔어?
맞아요.
어디야?
놀러 가자고 했던 데 못 갔는데, 지금 음, 캠핑카 가지고 가자고 했는데, 계속 못 가고 있어요.
어, 어, 어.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그거를 뭔가 가고 싶었는데 못 가서 굉장히 서운하고 아쉬웠다 그래.
음, 음,
어. 그래서 다른 애들은 뭐 어디 갔다 오고 어디 갔다 오고 이런 얘기를 하나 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거기에 자기가 이렇게 자신감이 좀 떨어져.
맞아요.
야, 나도 갔다 와서 자랑을 하고 싶은데 그거를 못 해갖고 얘가 자신감이 조금 떨어져서 우울증 아닌 우울증, 소아 우울증이 약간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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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한 번은 시간을 내서 얘랑 조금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그러신다. 이게 지금 딱 성향이 만들어지는 시기란 말이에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자신감을 조금 키워줘야지.
네.
그렇지 않으면 얘가 자꾸 자기 감정을 억누르는 버릇이 생길 것 같아.
어,
그래서 해달라는 거를 조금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시고, 우리 우성이는 뭐 이것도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하고, 어, 얘가 호기심이 엄청 많아.
음, 어, 맞아요.
그리고 머리가 어리지만 엄마가 딱 보면 진짜 얘가 똑똑하다 이걸 느낄 거예요.
똑똑, 맞아요.
근데 얘는 지금 뜨거운 건 좀 조심하라 그래. 뭐 온수가 됐던 정수기 뜨거운 물 아니면은 뭐 냄비를 이렇게 엄마가 놨는데 얘가 만지다가 아 뜨거 이렇게 놀랄 일이 있어.
아, 음, 맞아요. 맞아요.
쏟아져가지고.
많아요, 근데.
그러니까 거기서 크게 다치면 안 되잖아요.
진짜 많아요. 그쵸.
얘가 호기심 천국인데 뭔가가 같이 지금 안 좋은 게 들어오시니까 꼭 조심을 시키셔.
어. 음, 음, 그러니까.
묶어놓을 수도 없고 이거. <laughs> 일단은 꽈당. 어디 모서리 같은데 찍힐 일도 있어.
어,
응?
자주 봬요.
그러니까 얘는 그게 뭔가가 지금 수가 산란한 게 보이시니까 요거를 조금 어떻게 방법이 비방이나 있으면은 내가 그걸 조금 일러주는 걸로 하고요.
계속. 아, 음,
얘가 몸수가 지금 조금 불편해.
음, 네,
찡찡대지 않아 이유 없이. 어? 근데 얘가 배가 아픈 건지 속이 부대끼는 건지 얘가 자꾸 찡찡거리고 별일 아닌 거에 막 이렇게 막 어, 음, 음, 뭐가 짜증이 나는데 몸이 아프대.
음, 음, 네. 계속. 고집 부리고, 계속.
응?
아,
그러니까 체크를 잘 좀 해보세요. 응? 뭐 일단은 애들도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걸 가르쳐 드렸으니까는 요것만 잘 헤쳐나가면 엄마 괜찮으실 것 같아.
음,
고생이 조금은 남았어.
음, 네.
그 고량만 덮고 나가면은 응? 괜찮다고 하시니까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괜찮아요. 네. 제가 지금 영업도 하고 있지만 지금 또 신입들 가르치는 일 해서 강사로 또 나가는 길이 사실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지점장까지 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이 영업으로만 계속 하는, 하는 게 좋은 건지 지금 편하려면 사실 영업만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음. 음. 그치. 엄마가 영업만으로는 만족을 못해. 음, 만족도 안 될 뿐더러 지점장으로 가서 되든 안 되든 엄마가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
음, 네.
어, 그리고 올라가면은 왠지 부담스럽고 어깨가 무겁겠지만은 그래도 엄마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갈 수 있다 그러신다.
음, 되든 안 되든. 음,
어.
아,
근데 가서가 이제 유지하기가 문제죠.
그렇죠.
응.
가장.
음, 그거는 그럴 때마다 뭐 한번 전화를 하시던가 해가지고 있는 공론해서 그 자리를 잘 지킬 수 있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 영검하게 잘 보시는 것 같고요. 들어오자마자 사실 저의 직업을 맞추셔가지고 깜짝 놀랐고, 아이들 하나하나의 성향이라든지 또 어떤 게 위험한 건지 또 어떤 걸 잘 마음을 해줘야 되는지 잘 알려주셔가지고 저한테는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 물어보지 않아도 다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알아서 그래서 만족스러운 점사였습니다.